예수님이 도장으로 봉한 채 속에는 뭐가 없느냐? 우리의 모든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것은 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예수님 말씀하셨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그러니까 일곱인을 딱 예수님 일곱 도장을 딱 찍힌 그 두루마리 속에는 뭐가 없냐면 나의 그 나의 모든 것이 다 지워졌어요. 아, 다 지워졌어요. 나의 열심, 나의 기도, 나의 자랑, 나의 영성, 나의 성화는 이미 다 끝났어요. 끝, 끝난 그 상태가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 그 모습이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은 아직 자기를 부인하지 못한 거예요. 예? 자기 풍성함을 자, 풍성함을 자랑하는 사람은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이라니까요. 내 자신, 우리의 것은 이, 이 십자가 안에 예수님 따르는 사람 속에는, 즉 일곱인 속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것은 뭐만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만 드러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 십자가만. 할렐루야. 일곱인 중에 첫째인, 둘째인, 셋째인, 넷째인, 다섯째인 뛸 때마다 우리 모든 건 없어요. 뭐가 자꾸 얘기하냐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탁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인 이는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 성도의 삶이 고스란히 녹아져 내린 데가 뭐냐면 이것이 일곱인 속에 담겨진 두루마리 내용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예수님이 도장으로 탁 찍어놓은 사람들이에요. 이, 이마에 다음인가? 이마에 인을 찍자 도장을 탁 찍는다. 짐승의 인도 찍지만 탁 찍어요. 너는 내 것이다. 근데 도장에 딱 찍히는데 딱 열어보니까 뭐가 드러나요? 십자가의 복음의 삶이 드러나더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님 도장으로 딱 찍혀서 봉한 사람은 딱 지켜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뭐라 그래? 포도주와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잖아요. 왜냐? 예수님께 도장으로 딱 찍어놨기 때문에 예수님이 고난 속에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건들 수가 없습니다. 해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 십자가의 복음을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누가 주관해? 이분은 오직 예수님께서만 주장하는 사탄이고 마귀고 천사고 이 사람은 건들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 것이니까. 예수님 것은 누가 감히, 누가 감히. 여러분은 누구 것이에요? 예수님 것이란 말이에요. 감히 건들 수가 없어요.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첫째 인부터 넷째 인까지 그 인을 뗄 때마다 일어난 사건들에 의해서 겪었던 삶의 내용을 이제 다섯째 인을 띄면서 설명을 해줘요. 다섯째 인을 띄면서 다섯째 인을 뜰 때 이제 예, 그때가 또 설명하지만 그 내용이 이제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 이제 있죠. 다음 다음 주에 하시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그렇잖아요, 그죠? 그 다섯째 인을 뗄 때는 이제 첫째 인, 둘째 인, 셋째 인, 넷째 인, 넷째 전부 다 말들이 나타나는데 여기에 당, 여기서 살던 사람들이 뭐냐? 하나님의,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는, 증거는 십자가예요. 십자가 증거에 의해서 목배임 받은 영혼들이란 말이에요. 그 영혼들이 살아서 지금 어린 양 보좌 앞에서 신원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섯째 인은 뭐냐면 첫째, 둘째, 넷째 인, 넷째 인까지 살던 사람들의 내용을 총 엑기스로 딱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증거한 그 정의 때문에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영혼들이 누구냐? 첫째, 둘째, 넷, 셋째, 넷째 인 속에 있는 사람들, 영혼들이야. 그 성도들의 말입니다. 아멘. 이렇게 되니까 넷째, 다섯째까지 오니까 아, 이게 맞다, 맞다, 맞다 하고 이제 시인이 되잖아요. 성령님께서 이렇게 자세하게 가르치시다니 너무 감사하죠. 이런 내용이 이제 다섯째 인을 뗄 때 그게 나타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첫째 인부터 넷째 인은 이 세상에서 일어난 사건들인데 그 사건들을 겪으면서도 다섯째 인의 속, 그, 그 그룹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증거를 어떻게 빼앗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빼앗기지 않았다. 목숨이 끊어져도 그들은 빼앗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끝까지 간직했다는 겁니다. 죽어도 나는 좋습니다 하고. 할렐루야.